네, 안녕하세요. 저는 주식회사 같다의 고재성 대표라고 합니다. 저희 회사는 모바일로 대형 폐기물 수거를 중개해주는 플랫폼 서비스를 운영하고 있는 기업이고요. 지금 현재 올해 한국에서 가장 많은 분들이 이용하고 있는 폐기물 수거 중개 서비스 빼기를 운영하고 있습니다. 저희 회사는 성동구에 이사 온 지 이제 2개월밖에 안 됐어요. 그런데 제가 성동구의 많은 주민들 분들과 얘기를 해보니까 폐기물 수거할 때 너무 불편하다는 말씀을 많이 하시더라고요. 그래서 회사도 성동구에 있으니 저희와 같은 혁신 사업을 하고 있는 IT 기업이 시민들에게 직접적인 서비스 혜택을 드려야 된다고 생각을 했고요. 물론 상금도 중요합니다. 그래서 주십시오. 감사합니다. 네. 성공하고 싶으십니까? 동네 사람 다 모여! <laughs> 이 구획의 주인공 바로 나야 나. 끝. <laughs>
성동구에게 어필한다면?
아, 네, 구청장님, 예, 저희 상 너무 고프고요. 저희 같은 기업에 예, 꼭 추천해 주시고 상금 주셔야 됩니다. 제가 믿겠습니다. 구청장님 사랑합니다. 아, 이거 좀 고민해봐야 될 것 같아요. 다른 걸 하면서 안 되나요? 아, 그래요? 동네 사람 다 모여! 주인공 바로 나야 나. 끝. <laughs> 네, 사랑합니다.
More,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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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more. Give me some more. More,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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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more. Give me some more.